안녕하세요. 에프티엘입니다. 오늘은 업무용 디지털 플랫폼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리캔버스입니다. 미리캔버스는 프레젠테이션, 카드뉴스, 동영상 등 원하는 형식에 맞추어 다양한 템플릿을 제공해 디자인을 간편하게 하도록 돕는 웹사이트입니다. 검색창에 미리캔버스를 검색해 미리캔버스 홈페이지를 클릭합니다. 미리캔버스 홈페이지에 접속해 화면 우측 상단의 오 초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계정, 구글 계정으로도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회원가입을 끝낸 후에는 로그인합니다. 로그인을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 메뉴바의 작업 공간을 클릭하고 내 디자인을 클릭하면 지금까지 디자인한 프로젝트를 볼 수 있습니다. 내 드라이브 메뉴에서는 드라이브에 넣어둔 프로젝트를 볼 수 있습니다. 공유 드라이브 메뉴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드라이브를 볼 수 있습니다. 휴지통에서는 삼십 일 이전에 삭제된 항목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화면 우측 상단에서 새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디자인할 수 있는 다양한 형식을 확인하고 원하는 형식을 클릭합니다. 화면 중앙 상단에서 파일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크기대로 크기를 다시 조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 왼쪽에서 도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템플릿을 클릭하면 여러 템플릿을 확인하거나 검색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템플릿을 클릭하면 템플릿 안에 있는 텍스트와 이미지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클릭하면 텍스트의 내용, 글씨체, 크기 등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클릭해 원하는 내용을 검색하면 사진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업로드 카테고리에서 업로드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요소 카테고리에서 원하는 요소를 검색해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가한 요소를 더블 클릭하면 해당 요소의 색상을 변경하고 비슷한 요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텍스트 카테고리에서 텍스트를 추가하고 폰트나 텍스트 크기 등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완성한 디자인은 화면 우측 상단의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점 세 개 모양의 더보기를 클릭하면 파일을 공유하거나 슬라이드쇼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초중고 및 대학교에 한해 미리캔버스 에듀 서비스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학교 전용 작업 공간인 workspace에서 자료를 더욱 편리하게 공유하고 관리해보세요. 신청 대상은 교육부 인가를 받은 대한민국 소재의 초중고 및 대학교입니다. 미리캔버스 에듀는 학교 단위로만 신청이 가능하며 특정 부서, 개인용으로 제공하지 않습니다. 신청 방법은 미리캔버스 에듀 홈페이지에서 신청 폼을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미리캔버스 활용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로는 발표 내용의 핵심 내용을 뽑아서 먼저 수기로 작성해 초안을 만드는 연습을 같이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어로 학생들이 에스엔에스 게시물 사이즈로 만든 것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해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슬라이도입니다. 슬라이도는 실시간으로 질문, 설문조사, 퀴즈 등을 통해 청중과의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는 이벤트 참여 플랫폼입니다. 검색창에 슬라이도를 검색해 슬라이도 홈페이지를 클릭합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Sign Up을 클릭합니다. 구글 아이디를 연동하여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도를 사용하는 목적으로 Education을 클릭합니다. 슬라이도를 사용하는 목적으로 해당하는 것을 클릭하거나 Skip을 누릅니다. 업무에서 사용하는 tool을 모두 클릭하거나 Skip을 누릅니다. 슬라이도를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을 세 개까지 클릭하거나 Skip을 누릅니다. 화면을 밑으로 내려 Go to your dashboard 버튼을 클릭합니다. Create a Slido 버튼을 클릭합니다. 슬라이도를 사용할 날짜 및 파일명을 입력하고 Create 슬라이도를 클릭합니다. Interactions 카테고리에서 어떤 유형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중들이 직접 질문을 등록할 수 있는 Audience 큐 앤 에이, 참가자들이 여러 개의 선택지 중에서 답변을 고르는 Multiple Choice, 참가자들의 답변을 시각화하여 보여주는 Word Cloud, 주관식 답변을 작성할 수 있는 Open Text, 순위를 매길 수 있는 랭킹, 별점을 매길 수 있는 Rating, 퀴즈를 풀고 leaderboard를 확인할 수 있는 퀴즈도 있습니다. 각 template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Audience 큐 앤 에이를 클릭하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Copy Link를 클릭해 공유 링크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의 Present를 누르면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코드가 나옵니다. 누군가 질문하면 아래와 같이 화면이 보입니다. 화살표 모양을 클릭하면 해당 질문을 초록색으로 강조할 수 있습니다. 체크 모양을 클릭하면 이미 답변한 질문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의 큐 앤 에이 Options를 클릭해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옵션 중 Downvotes를 클릭하면 참여자들이 질문에 반대를 누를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눈 모양을 클릭하면 참여자들에게 답변을 보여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물쇠 모양을 클릭하면 더 이상 답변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Multiple Choice를 살펴보겠습니다. Add New를 클릭하면 또 다른 유형의 interaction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Multiple Choice를 클릭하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질문과 답변에 들어갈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Add Option을 클릭하면 또 다른 답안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화면 아래에 있는 Start 버튼을 눌러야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Poll Settings를 클릭하면 설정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중 Multiple Options는 한 개 이상의 답변을 선택 가능한 기능입니다. Mark Correct Answer는 투표 후 올바른 답을 보여줍니다. Poll Results는 참여자에게 투표 후 결과를 표시하는 것으로 Visible을 클릭하면 보이기, Hidden을 클릭하면 숨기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Add Image를 클릭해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word cloud를 살펴보겠습니다. Add New 버튼으로 word cloud를 생성합니다. Word cloud를 생성할 질문을 입력합니다. 화면의 Start를 누르면 사람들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Poll Settings를 클릭하면 설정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Multiple Answers는 다중응답을 가능하게 하는 기능이고 Profanity Filter는 부적절한 표현을 차단하는 기능입니다. Character Limit은 최대 응답 개수를 설정하는 것이고 Poll Results에서 참여자에게 투표 후 결과를 표시할지 숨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Visible을 클릭하면 결과가 보이고 Hidden을 클릭하면 결과가 숨겨집니다. Word cloud로 실시간으로 사람들의 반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Open Text를 살펴보겠습니다. Add New 버튼으로 Open Text를 생성합니다. Open Text에서는 질문하고자 하는 내용을 텍스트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아래처럼 참가자들의 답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랭킹입니다. Add New 버튼으로 랭킹을 생성합니다. 질문과 답변에 들어갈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아래 화면처럼 참여자의 응답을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Poll Settings를 클릭하면 설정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Restrict Ranking은 랭킹을 매기기 위한 최소 응답 숫자를 정하는 것입니다. Randomize Options는 참여자마다 응답의 순서를 랜덤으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Poll Results는 참여자에게 투표 후 결과를 표시하는 것으로 Visible을 클릭하면 보이기, Hidden을 클릭하면 숨길 수 있습니다. Add Image를 클릭하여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Rating을 살펴보겠습니다. Add New 버튼으로 rating을 생성합니다. 질문하고자 하는 내용을 텍스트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아래 화면처럼 참여자의 응답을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Poll Settings를 클릭하면 설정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Stars를 클릭하면 평점을 별점으로 보여주고 Emojis를 클릭하면 이모티콘으로 보여줍니다. Maximum Value에서 평점 최대 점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Poll Results에서는 참여자에게 투표 후 결과를 표시하는 것으로 Visible은 보이기, Hidden은 숨기기입니다. Add Image에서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퀴즈를 살펴보겠습니다. Add New 버튼으로 퀴즈를 생성합니다. Quiz Name 부분에 퀴즈 이름을 입력합니다. Add First Question을 클릭하여 퀴즈를 추가합니다. 퀴즈 질문과 답안 내용을 텍스트로 추가합니다. Add Option을 클릭하면 새로운 답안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올바른 답에 체크 표시를 눌러 답안을 체크해주세요. Add another quiz question을 눌러 다른 퀴즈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Poll Settings를 클릭하면 설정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중 Add Quiz Timer는 퀴즈를 푸는데 제한 시간을 두는 것입니다. Add Leaderboard는 leaderboard를 추가하여 순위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Add Image에서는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메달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leaderboard를 보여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사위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퀴즈 문항을 랜덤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학생들과 상호작용하는 용도로 슬라이도를 많이 사용합니다. 슬라이도를 활용하는 아이디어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학습 내용과 관련된 내용을 질문해서 사전 지식을 확인하면 어떨까요? 두 번째 아이디어로 수업이 끝나기 전에 학습한 내용에 대한 학생들의 이해도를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플랫폼은 페어덱입니다. 페어덱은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이해도를 확인하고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도록 구글 슬라이드와 연동되는 프레젠테이션 및 평가 도구입니다. 검색창에 페어덱을 검색해 페어덱 홈페이지를 클릭합니다. 화면 우측 상단의 Sign Up 버튼을 클릭합니다. 구글 혹은 마이크로소프트 계정과 연동하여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페어덱을 선택해 Get Started를 클릭합니다. 계정을 생성하기 위한 개인정보 수집에 I agree, Create Account를 클릭합니다. 구글 혹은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Teacher를 클릭해 자신의 신원을 선택합니다. 우편 번호와 학교명을 입력하면 삼십 일간 프리미엄 계정이 됩니다. Create a New Lesson을 클릭합니다. 구글 슬라이드와 연동할 자신의 구글 계정을 선택하고 액세스를 허용합니다. 구글 드라이브와의 연동 요청에 Agree and Create File을 클릭합니다. 페어덱과 구글 슬라이드가 연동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하여 구글 슬라이드에 접속합니다. 빈 프레젠테이션을 클릭해 새 구글 슬라이드를 생성합니다. 확장 프로그램에서 부가기능, 부가기능 설치하기를 클릭합니다. 앱 검색에 페어덱을 입력합니다. 페어덱을 클릭해 페어덱을 설치합니다. 페어덱을 설치할 수 있도록 계속을 눌러 권한을 허용합니다. 화면 오른쪽 페어덱 메뉴에서 학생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요소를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클릭하고 슬라이드를 업데이트하면 학생들이 글씨를 입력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Update Slide를 누릅니다. 학생의 화면에서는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Choice를 클릭하면 학생들이 객관식으로 응답할 수 있습니다. Next를 누른 후 객관식 답안을 입력합니다. 학생의 화면에서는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Number를 클릭하면 학생들이 숫자로 응답할 수 있습니다. Update Slide를 클릭합니다. 학생의 화면에서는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웹사이트를 클릭하면 학생들이 특정 웹사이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Next를 클릭합니다. 웹사이트 주소를 입력한 후 Update Slide를 클릭합니다. 학생의 화면에서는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Draw를 클릭하면 학생들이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Update Slide를 클릭합니다. 학생의 화면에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Draggable을 클릭하면 학생들이 점이나 핀 등 도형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Next를 클릭합니다. 드래그할 아이콘과 색상을 선택한 후 드래그할 아이콘 크기를 설정합니다. Update Slide를 클릭합니다. 학생의 화면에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학생들에게 띄워줄 화면을 입력하고 반드시 Start Lesson을 클릭합니다. 레슨 모드 중 Student Paced Activity를 선택해주세요. Student Paced Activity는 비실시간으로 학생 혼자 학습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Instructor Paced Activity는 실시간으로 다같이 학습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Got it을 누릅니다. 링크를 복사하거나 구글 클래스룸에 공유해서 학생들을 들어오게 할 수 있습니다. Go to Teacher Dashboard를 클릭하면 학생들의 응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슨 모드 중 Instructor Paced Activity를 선택해주세요. 학생들이 접속할 수 있는 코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joinpd 닷 컴에 접속한 후 코드를 입력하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접속하면 Start Class를 누릅니다. 학생들은 자유롭게 응답을 남길 수 있습니다. 교사용 대시보드에서 Show Responses를 누르면 응답을 띄울 수 있습니다. 교사용 대시보드에서 Lock Screens를 누르면 응답을 막을 수 있습니다. 교사용 대시보드에서 End를 누르면 수업을 끝낼 수 있습니다. 수업을 끝낼 때 학생들이 작성한 내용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업을 끝낼 때 학생들이 작성한 내용을 다시 확인할 수 있는 링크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페어덱을 활용하면 그래프나 그림을 그리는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페어덱 활용 아이디어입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주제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숫자로 표시해 보게 하는 등 사전 지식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어입니다. 반대로 수업이 끝나기 전에 수업에서의 참여도와 이해도 등을 숫자로 표시해 보거나 배운 내용을 그림으로 그려보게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리캔버스, 슬라이도, 페어덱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에서 본 교육자료가 필요하다면 카카오톡에서 에프티엘을 검색하여 채널로 문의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